달림반 친구들의 사랑해요 엄마 아빠 음악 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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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린 동생들이 무대에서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내가 아빠 너무 사랑해요.
하!
내가 아빠 너무 사랑해요. 나를 한번 안아줘. 나를 한번 안아줘. 내가 엄마 너무 사랑해요.
하!
내가 엄마 너무 사랑해요.
하! 하! 하!
나를 한번 안아줘. 나를 한번 안아줘. 처음부터 사랑했었어. 이유는 몰라.
그렇지, 잘한다.
그냥 마음이 끌렸어. 처음부터 사랑했었어. 이유는 몰라. 그냥 마음이 끌렸었으니까. 처음부터 사랑했었어. 이유는 몰라. 그냥 마음이 끌렸어. 처음부터 사랑했었어. 이유는 몰라. 그냥 마음에 끌렸었으니까.
야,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무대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기 가까이 있으세요. 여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줄로 쓰세요. 어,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어, 차렷, 웃어, 김치. 자, 예쁘게 인사 한번 해보자. 엄마 아빠께 인사 시작. 네, 우리 엄마들도 사랑해. 누구나 사랑해줘야지. 다시 엄마 아빠께 누구는 엄마 사랑해 시작. 누구야 사랑해 시작. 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무대 준비해 주세요. 네, 수고했어요.
아니, 어디 보고 있어? 잘할 수 있어요? 좋았어. 자, 갑니다. 앞에 보고. 자, 여호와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잘했어요. 자, 두 번째. 자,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어요? 어, 즐거워요? 어, 좋아. 앞에 보고 기쁜 마음으로. 자, 두 번째. 내 길을 시작. 아멘. 아유, 잘했어요. 자, 자, 우리 친구들 가운데 쓰고. 자, 큰 목소리로. 더 잘할 수 있죠? 좋았어. 세 번째, 항상 기뻐하라. 시작. 아, 아멘. 어유, 잘했어요. 다 같이, 다 같이. 자, 어떤 친구가 제일 크게 멋지게 잘하는지 보자. 또박또박. 막 화내면서 하지 마. 알았죠? 또박또박. 찬송하라. 시작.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시편 말씀 아멘.
사십칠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자, 한 번 더. 주 앞에서 시작. 그리하면 아멘. 아, 잘했어. 이제 마지막이야. 손 잡고 하나님이 세상을 시작.
아주 잘했어요. 와, 정말 잘했어. 최고야, 최고. 정말 멋졌어. 어우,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진정한 친구들. 차렷! 인사 시작! 오, 잘했어요. 인사 뭐 다른 말은 없어? 다른 말은 없어? 그래, 그럼 손아 엄마 사랑해요. 아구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멋집니다. 들어갈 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자.
너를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했어. 난 눈만 뜨고 아무런 말도 못했어. 네가 날 쳐다보는 내 가슴 뛰었어. 이렇게 결론 내렸어. 첫눈에 뿅 가버렸어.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 내 마음 알 수 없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Verse two. 난 네 번호를 꼭 알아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난 그냥 네가 먼저 말해준다면 그러면 너무 좋겠다. 첫눈에 뿅 가버렸어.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 내 마음 알 수 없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오늘 내가 보낸 문자 사실은 여러 번 적었다 지웠다 그렇게 반복 백만 번. 네 손 잡고 싶어 가슴 졸인 게 또 백만 번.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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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나를 알아줘 my love. 눈에 뿅 가버렸어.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 내 마음 알 수 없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첫눈에 뿅 가버렸어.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 내 마음 알 수 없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육은 귀요미.
귀요미.
See you!
와우, 야, 정말 정말 잘했어요. 아주 귀엽고 깜찍한 친구들입니다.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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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다시 시작. 그래, 야, 컨셉이었지? 잘했어. 우리 최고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겨울왕국 레디고의 가장 깜찍한 주연 우리 올라프들이 나왔습니다. 야, 어떤 올라프가 멋인지 불 한번 좀 켜주시겠어요? <laughs> 또 우리 올라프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올라프. 자, 시작하기 전에 아이고 정말 눈이 와도 <laughs> 복장 입은 것만 봐도 야, 정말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우리 친구들의 멋진 공연. 나 좀 봐봐. 시작하자. 알았죠? 귀엽고 깜찍한 우리 달리반 친구들의 올라프를 만들자. 음악 주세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리다가 멈췄다. 양손에 가득 눈을 훔쳐서 친구에게 던지고 싶지만 오늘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내 사랑을 만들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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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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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눈덩이 두 개 크게 뭉쳐서 작은 거를 큰 거 위에 올리고 눈, 코, 입 만들고 목도리도 감고 하는 나무까지도
그래, 그렇지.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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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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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리자.
자, 어, 이거 너무 짧아가지고 한 번 더 하기로 했는데 이거 앵콜이 아니라 연고를 한 번 더 틀어주셔야 돼요. 자, 더 잘할 수 있죠? 좋았어. 동작 좀 작았어. 더 크게 해야 돼. 알았지? 너 이런, 이런 거 못 써봐. 잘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음악 주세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자, 우리 부모님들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더 열심히 하라고 박수. 아싸, 아싸.
한 손에 가득 눈을 뭉쳐서 친구에게 던지고 싶지만 오늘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내 사람을 만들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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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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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덩이 두 개 크게 뭉쳐서 작은 거를 큰 거 위에 올리고 눈, 코, 입 만들고 목도리도 감고 다른 나무까지도 완성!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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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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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자. 굴리자.
박수. 네, 자, 우리 친구들, 자, 차렷. 자, 지금부터 이렇게 가, 귀엽게 포토, 일단 귀여운 포즈, 깜찍한 포즈. 자, 포토타임, 포토타임 가운데 사진 찍어도 됩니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이십 초 드리겠습니다. 포토 귀엽게. V. 자, 멋지게. 사랑해. 엉덩이 내밀고. <laughs> 잘했어요. 야, 사진 정말 예쁘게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자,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하자. 인사 시작. 감사합니다. 야, 우리 수고한 달림반 친구들에게 멋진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도 달림반 친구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달림반 친구는요, 이번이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마지막 끝인사를 하는 친구 외에는 우리 달림반 친구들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자, 달림반 부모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우리 마지막 지금까지 너무너무 한명 놀지 않고 너무 잘했는데요. 우리 마지막 무대도 잘하고 누구야 힘내 한마디 크게 외쳐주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 달려만 친구들 이번에 마지막 무대 정말 잘할 수 있나요? 네! 정말 잘할 수 있어요? 네! 진짜로? 좋았어. 화이팅! 화이팅! 피곤해? 다시 화이팅! 좋았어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달림반 친구들의 마지막 순서, 나는야 귀염둥이 음악 주세요.
나는야 귀염둥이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귀여워. 모든 사람들 날 좋아해. 나는야 귀염둥이. 아잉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귀여워. 모든 사람들 날 좋아해. 나는야 귀염둥이. 아잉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
오! 아, 잘했어요. 야, 정말 정말 귀여운 팅커벨과. 자, 이제 마지막 인사 예쁘게 크게 잘해야 돼. 알겠죠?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 잠깐만, 아까부터 내가 좀 그랬는데 우리 맞춰보자 한 번만. 알았지? 인사 시작. 어야, 잘했어요. <laughs> 나는야 귀염둥이. 그렇죠. 잘했어요. 화이팅! 이제 마지막 합창 준비해줘야 돼요. 미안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제 합창 준비해주세요. 야, 정말 우리 자, 우리 친구들 끝인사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연습한 대로 또박또박 잘할 수 있죠?
네!
자, 우리 끝인사를 맡은 친구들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끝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달바 황시혁 정가인.
박수. 자, 그 다음 시작.
저희들의 학예 발표회 잘 보셨나요? 동산유치원 친구들 너무 잘하죠? 네. 아직 어려서 실수도 많이 했지만 박수 많이 많이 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부모님을 기대해 보금과는 아주 가까이 될게요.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전체 합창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박수 많이 많이 쳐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박수. 아, 잘했어요. 차렷 인사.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빨리 가세요. 합창 준비하세요. 어, 합창 들어가. 어, 이제 들어가. <laughs> 이제 합창 빨리 옷 갈아입고 준비하세요. 어. 두 시간여의 멋진 공연의 마지막 피날레, 우리 친구들 전체 합창의 무대가 막이 오릅니다. 우리 부모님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우리 부모님들의 힘찬 함성으로 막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야 사랑해 시작! 누구야 사랑해 시작! 자, 여러분들 큰 무대로 막이 올랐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멋진 무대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지나갈 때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니 꿈과 나란히 가득한 우리 부모님들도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 오! 오 예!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있고 다 같이 박수. 우리 부모님들도 한 목소리로 엄마의 눈 속에 나라 없고 이번엔 더 큰 목소리로 속에 있고 텔레비전에 있고 엄마의 눈에 엄마의 눈 속에 언제나 있는 나라 없고 나라.
우리가 한번 해봐요. 온 세상 모두 손잡고 새파란 마음 새파란 나라 지어요. 우리가 한번 해봐요. 온 세상 모두 손잡고 새파란 마음 새파란 나라 지어요. 우리가 한번 해봐요. 온 세상 모두 손잡고 새파란 마음 새파란 나라 지어요. 우리 손으로 지어요. 어린이 손에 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모님 약속한 대로 하나, 둘, 셋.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멋진 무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